제가 기가 막힌 수육 레시피 가져왔어요. 아, 이거 참 애지간히도 맛있네요. 폭식주의 수육 시작합니다. 시장에서 돼지 앞다리살 사왔습니다. 이게 가성비도 좋고 기름이 좀 붙어있는 것도 있고 기름이 없는 것도 있어서 선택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저는 기름기가 좀 있는 부위를 사용할게요. 그럼 먼저 양파 한 개 썰고 대파 한 대 썰어서 냄비 밑에다가 깔고 통마늘 10개, 통후추 약간, 물 2리터를 부어준 다음 된장 2스푼, 국간장 3스푼을 넣고 잘 저어주다가 물이 끓으면 고기를 반으로 갈라서 넣고 미림 반 컵도 넣어서 끓여주겠습니다. 고기를 끓는 물에 넣어야 맛있고 된장과 간장으로 은은하게 간을 해줘야 고기의 감칠맛이 더 좋아진답니다. 이렇게 10분 동안 뚜껑 열고 삶아서 잡내를 좀 날려주고 뚜껑 덮고 중불로 1시간 10분 삶아준 다음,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. 불 끄고 20분만 뜸을 들여주세요. 뜸을 꼭 들여야 고기가 촉촉하고 야들야들하답니다. 자, 이제 하나 꺼내서 예쁘게 썰어준 다음 김치도 좋지만 무말랭이랑 같이 먹으면 이게 또 기똥차거든요. 자, 수육 완성입니다. 이걸 무말랭이랑 이렇게 같이 먹어보면 이야, 이게 수육은 부드럽고 무말랭이는 꼬득꼬득한 게, 야, 조합이 너무 좋은데요? 어허이.